대출이 안 되고 <laughs> 그냥 현금으로 구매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집은 현금으로, 네, 일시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시불로. 아리의 아보카도 먹방
มาแล้ว
먹을까요? 과연 맛은 어떨까요?
안 먹어? 별로야?
먹어?
먹는데?
어, 잘 먹는데.
그래, 좋아요.
오.
음,
<laughs> 유나리 먹방.
음, 긴, 긴, 긴.
유나리. 아우. <laughs>
<laughs> 밥보다 더 많이 잘 먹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 영상에 제일 많이 출연했었던 포니의 친구 로이랑 소미 있잖아요. 그 에미랑 같이.
네.
어, 그 친구들이 이제 지금 현재 살고 있는 집에서 나와가지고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갈 예정이어가지고,
네. 네, 왜냐면 지금 그 친구 가족이 살고 있는 집을 렌트로 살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한 달에 만 구천 바트예요. 근데 만 구천 바트면은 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집 매매하는 게 더, 어, 더 살 수도 있으니까.
음, 그게 더 쌀 수도 있지.
그리고 이제 애가 좀 커가면은 좀 뛰어놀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해가지고 그래서 집을 구매하기로 했습니다. 저희랑 같은 그 생각이죠. 음. 지금 저희가 와 있는 모바는 저희랑 똑같은 업체, 수팔라이 업체거든요. 아, 대신에 조금 더 좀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는 <laughs> 거, 어, 그런, 어, 금액이 좀 더 나간 게 무반인데, 그리고 솔라셀로 되어 있는, 어, 그런 무반이라서 조금 금액이 좀 나, 나가고, 저희 친구 가족도 국제 부부이기 때문에, 썸은, 제 친구 썸은 그 주부거든요.
어, 가격, 금액이 좀 더 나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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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laughs> 주부, 맞아?
어, 주부지.
주부? 어, 주부거든요. 그래서 따로 이렇게 근무하는 게 아니라 집에서 애를 키우는 입장이고, 로이는 또 외국인이고, 만약에 아내 명의로 집을 구매하려면 아내가 직업이 있어야지 그 은행이랑 대출 땡길 수 있는 거잖, 거잖아요. 근데 썸이 주부다 보니까 대출이 안 되고 <laughs> 그냥 현금으로 구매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 친구 같은 경우도 로이가 뭐 일해서 모았던 돈으로 이게 집은 현금으로, 네, 일시불로 구매를 했습니다.
일시불로.
그래서 저희가 그냥 이 약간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약간 남의 일을 또 궁금하잖아요.
어, 어.
남의 집 어떻게 생겼는지. 그냥 오늘 마침 로이 집 점검하러 올 김에 저희한테도 같이 가자 해가지고 왔어요.
음.
한번 보러 가시죠.
예.
네. 어, 이 집, 이, 여기는 샘플 하우스고 이 형태로 구매했대.
어우, 또.
이, 이 집 금액이 팔 점 오였는데, 근데 쏨집이 끝쪽이어가지고 땅이 넓어서, 어, 구백만 바트로, 어, 깔란으로.
와. 어. 어, 좀 더 비싼 거죠. 까올란. 야.
여기 능력자, 여기 계십니다.
คนที่จะมี บ้าน ซื้อ เงินสด ค่ะเพราะว่าอะไรฟอกเงินหรือเปล่าไม่ใช่
ซื้อ เงินสด ซื้อบ้าน เงินสด ค่ะ
야, 주차장 두 대,
방, 방 네 개, 화장실 네 개.
방 몇 개? 어, 진짜 좋다. So expensive.
But it's big.
Yeah, yeah, it's big. And your, your yard is bigger than this, right?
อืมอืม
집 자체가 이백육십일 제곱미터.
음, 제곱미터.
음. 태국 주택 같은 건, 같은 경우에는 완전 빈 집으로 산 거잖아.
응.
안에는 우리가 다 해야 되고, 이거 주방 카운터 이런 것도 다 해야 되고.
그치. 그치.
เอ้ยไม่ไม่ถอดถุงเท้า
ไม่เป็นไรค่ะ หนู 양말까지 와서.
음.
เก่งมาก เก่งมากค่ะ 이게 다 판매된 거고,
ถอดเตี่ยวเนี่ยแหละ
음, 남은 게 이거구나.
남은 거는, 음.
이건 뭐지?
이거는 아직, 어, 공사 중 앞으로 확장할 가능성 있는 거.
공사 중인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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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음, 쌍둥이 하우스.
어, 그것도 여기 있는 거야?
음, 근데 시작가가 삼 점 구야.
어, <laughs> 우리 집보다 비싸네.
우리 집보다 더 비싸. 근데 우리 집보다 더 작아.
아, 그래.
근데 대신 위치가 조금 그 시내랑 일 분 차이?
차, 어, 조금이지, 조금. 완전 조금.
차로 일 분 차이긴 한데 그래도 금액이 나가고, 그리고 소라세 지붕.
근데 어떻게 그, 그렇게 차이가 나? 음. 일단 로이 썸 집에 가기 전에 이 샘플하우스 보러 왔거든요.
네, 샘플하우스 딱 이거.
보니까 이게 주차장이 세 대, 차 세 대가 들어간대요. 차 세 대 들어가고 이 집에서 땅이 좀 더 큰 집이 로이네 집이에요. 그래서 샘플하우스 한번 보고, 아, 진짜 부럽다. 이런 창고가 있는 거. 우리 집에도, 저희 집에는 창고가 없어요. 그래서, 어, 뭐야?
어, 강아지 방.
아, 우와, 뭐야?
ใช่อันนี้เป็น
우와,
아,
ที่ที่เราจะทำด้วยไง
아, 안이랑 연결되는 거구나.
야, 뭐야? 아, 와.
와, 좋다. 찰리 딱 좋은데, 이거? 딱 찰리 거. 어때, 오빠? 우리 집 할까?
야, 진짜 너무 좋은데?
집 할까? 어, 괜찮잖아. 이거 사진 찍고. 만약에 우리 집 확장할 수 이런.
확장하면 이런 식으로.
아, 이런 식으로.
이건 현관문인가? 그냥 문인가, 이거는?
문.
아, 문이구나.
현관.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come here.
<laughs> ขอบคุณครับ.
อันจริงๆอ่ะตรงนี้เป็นประตู เปิดเข้าไปแต่
화장실.
어.
ไอ้บ้านหลังเนี้ยปิดนี่แล้วก็เปิด
อย่าซอกหลอก มันเป็นห้องแม่
아, 이런, 이렇게 인테리어 하는 거 좋겠다. 좋다.
เอ้ยนี่เอ้นี่ลงมา
이런 인테리어 좋다.
방.
주방 여기.
เดี๋ยวมีอย่าพึ่ง แล้วก็
주방?
ยัง มัน มันดูหมา มาดู
주방 가운데 여기.
어, 주방.
หมา Please ไอ้นี่ไม่มีใครอยู่ข้างบนเลย
이 정도 구백? 삼억?
อยู่ข้างบน
삼억? 삼억? 뭐, 값어치 많아지, 그죠?
비싸긴 하다, 근데.
근데 비싸요.
음.
근데 대신
왜냐면 태국이라고 생각했을 때 삼억이면은 절대 싼 게 아닌 거 아니잖아.
엄청. 심지어 삼억의 현금.
음. 능력자네. 오, 이야.
มามาไอ้นี่มา
거실도 꽤 넓다.
어, 어, 이, 이 간격이 너무.
음.
음.
ชอบก็ living room มัน wide
야.
음.
You can separate the room with, with if you want.
Yeah, but we building more. We building back and side.
음.
음.
You will?
I will put yeah, yeah,
Oh, really?
확장할 거예요.
yeah. If you see my house, I'm gonna build like the barbecue area, and then I got the pool table.
Uh-huh. Yeah.
But it's so near your house.
Yeah.
Straight and turn left.
So we will, we will come to your house like every day.
Yeah, sure.
And like every meal.
And take care, take care our baby.
Sure. I will have I will have met.
<laughs>
เอ้ยผิดด้านแล้วลูก
음, 여기
아, 아, 진짜 좋다.
공간이 있네.
아, 이런 거 볼 때마다 너무,
안 돼! 그런 말 하면 안 돼.
야, 아, 부럽다.
부러워하지 마. 부러워하지 마. 우리는 우리 스스로 만족을 해야 돼, 오빠.
우리는 그냥 리모델링을 하면 돼.
스스로. 음. 만족합시다.
그래. 아니, 뭐, 우리 집도 괜찮았는데, 뭐.
맞아. 여기는 근데 어차피 빈집이야.
응, 응, 응.
이거는 다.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리모델링, 인테리어를 해서 이렇게 이쁜 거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이 거실은 이렇게 돼 있는 건 좋다.
근데 빈집 보면은 또 느낌이 달라지겠지.
그치, 그치.
오, 애기방.
아, 좋다. 이런 거 보면서 우리도 어떻게 꾸며야 될지 생각 들 수도 있어.
어, 이거, 오, 이거 괜찮다. 아리한테 사주고 싶다.
어떤 건데? 오, 어, 이거 뭐야?
응.
책이야?
응.
오,
하지만 영, 영어야, 오빠.
어, 영어.
This is like my game room. I will do a game room with some. But I like the bedroom. It's big. เอ้นี่มามานี่มา นี่
오, 야, 진짜 크다. 아, 이거, 우리 옷장, 우리 그 드레스, 아니, 우리 드, 드레스룸이 없잖아.
안 돼! 부러워. 부러워. 어, 샤넬.
응.
샤넬, 샤넬.
시원해요.
ฉันเนี่ย คอปไหม Fake.
샤넬. <laughs>
아, 좋다. 이거는. 이쁘다. 어. 하고, 오, 욕조가 딸려있네.
음, 욕조 때문에 또 이 집 골랐어.
욕조도 준, 주는 거야?
아, 화장실은 다 주는 거고.
어. 오.
Yeah, it comes together with the bathtub.
음.
Yeah.
아, 이거 편해 보인다. 와, 이거 잠깐만.
아, <laughs> 와, so nice. Oh my god.
Amy liked that one.
I can sleep here.
Huh?
I can sleep here.
Okay. You sleep there.
<laughs> Yeah.
Pop and Som sleep here.
<laughs>
I sleep here. How much do you think like this will cost in like Seoul?
Oh my god.
For all the interior เหรอ
เออ เอ๊ะฮันดองว่าไม่ใช่ ที่ที่เป็นอยู่ที่เกาหลีอ่ะ
Maybe.
청담동 เหรอ
อืม
야,
한국에서 이런 집 청담동에서
청담동 백억은 되지 않을까?
백억?
음.
백억이면은 여, 여기는 삼억.
아, 오십억? 청담리라고.
청담동 이 사이즈 주,
What about Gangnam?
청담 아니야.
주택 이 인테리어 다
I I think five five hundred million
hundred million
บาท
won.
won อะไร ร้อย สามสิบเอ็ดล้าน
ร้อย สามสิบ เอ็ด
<laughs>
ซื้อแบบสิบหลังได้
เราต้องซื้อเงินสดเท่านั้น มาหมดเลย
จริงเหรอ
그 돈이면은 여기서 무반한 무반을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
그치?
오케이.
Let's go down.
좋네, 좋아, 좋아.
인테리어 쪽이래.
อืมไม่ เป็นไรก็ระวัง ทางมัน
아,
전 직업.
space โอ เคเออ
오. 음, 골프카 타고 이제 돌아갈 겁니다. 아, is, 아, there is playground.
This this golf, mini golf.
어, go. 아, 오.
นี่ We can play basketball.
Oh, is there basketball?
Yeah, yeah, yeah.
Oh, wow. It's good.
Yeah.
Very nice. 야, 집들 왜 이렇게 커, 근데? 집들 다 크다. 헉, 집들 왜 이렇게 커?
ใช่
근데 이웃끼리 되게 가깝긴 하네. 여기야? 아,
ได้ได้ค่ะ
아직 덜 된 거라서
เนี่ย
หอมน้อง
들어갈 순 없는 건가?
We're gonna make like outside. We're gonna build like balcony.
으흠.
음.
แล้วก็ทำแบบบาร์บีคิว อะไรนี้
바비큐. You can make the mini golf.
No, no.
<laughs>
I put the pool table.
아하.
Pool table and then, you know.
오케이. 음. 와, 진짜 넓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거에 아무것도 없는 버전이죠.
아, 느, 어.
이제 진짜.
아, 그치. 느낌이 좀 다르지?
응, 응. 아까 봤을 땐 여기가 주방이었고. 음. 그럼 주방도 이렇게 보면 또 뭔가 좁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귀엽네. 그러니까 이제 입주를 하면은 아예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입주를 해- 해야 되니까. 또 인테리어 하는 맛이 있지, 본인.
아까 강아지 방 여기 문 뚫려서 문 만들었잖아.
어, 어, 없네?
막아 있어. 이게 그 창고야.
아, 그러니까 원래는 창고인데 거기서는 이제 강아지 방으로.
주차장. 아, 그치, 그치.
음, 그러니까 이거 다 꾸며야 되는 그런 거니까. 추가 비용이 또 많이 들겠다.
음.
Like this one is the like, game room. Like
음, it's big.
yeah, yeah.
What is that? Oh,
You know, right?
it's for promotion?
No, it's like to pee. It's like wash your bum bum.
Yeah, yeah. Just for free.
Yeah.
Mm, wow, nice.
And then the bar.
Yeah, the best. 이게 완성이 되려면 아직 한참 멀은 것 같은데. 로이랑 쏘미 여기 입주하면은 이제 저희의 아지트가 될 거예요. 자주 만날, 만날 것 같아요. 왜냐면 집이 가까우니까.
라이브 여기서 또 할 수 있대. 얘네 라이브 할 때 여기서 하래. 그래서 난 어, 당연히 좋지.
<laughs> 좋지, 좋지. 바베큐 해먹고.
<laughs> 아리도 뭐 데리고 올 수 있고.
음, 그니까. 가까워서 좋다, 진짜.
맞아. 그거 건너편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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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란, 시.
사, 어, 이란, 이란인데 좁아. 우리 집보다 훨씬 더 좁아.
그니까, 이거 타운하우스니까.
ได้อะไรก็ได้ได้หมด
음.
จะไปดูที่ไหน Green Park เหรอ จะไปสักกันไหน
아, 마베나이. 오케이. 저희가 특별한 경험하러 왔거든요. 여기가 어, 저희가 좀 스트레스를 풀려고 왔는데 본인은 재미 흥미가 없어가지고 안 한다고 해서 약간 왜?
스트레스 풀라고. 무서워. 생긴 거. 그냥 오빠 아니었으면 나 이런 거 안 올 것 같아.
어, 어, 뭐 사람 많네. 야, 뭐, 서... <laughs>
완전 컵이야.
그니까 완전 펍이었네.
나 알아, 이런데. 이런 데인 거.
나는 그냥 따로 분리돼 있는 건 줄 알았어.
아니야.
저희가 smash room이라고 이제 스트레스 풀 만한 곳이거든요, 여기가.
딜라이. 어.
<laughs>
เดี๋ยวเอาเอาลองเอาอันเรื่องนี้ลงดิ อันเนี้ย